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이백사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순종에 대한 보상이라는 제목으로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십삼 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Do not make idols. 우상을 만들지 말라. Or set up an image. Or sacred stone for yourselves. 너 자신을 위해 이미지 혹은 거룩한, 네, 그런, 어, 성스러운 돌을 세우지 말라. And do not, 이에서 거룩한 sacred라는 것은 정말 하나님께 거룩 분별되는 의미가 아닌 거죠. 스스로 그런, 예, 신성하게 여기는 그런 돌을 세우지 말라는 말인 거죠. And do not place a carved stone in your land to bow down before him. 그래서 그 앞에 절하기 위해 너희 땅에 그 조각한 돌을 두지 말라. I am Yehovah your God. 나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라. 이런 우상, 너희가 손으로 직접 만든 것은 너희 하나님이 아니라 너희가 한 번도 그 형상을 보지 못했던, 그리고 절대로 이 피조물로 하나님을 만들 수 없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높으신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 네. 그분을 이렇게 놔두고 말 못한 그저 사람의 손으로 지은 이 푸조물, 피조물, 돌덩이, 나무 조각, 이런 쇳덩어리들을 신으로 섬긴다는 건 에, 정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된 이 사람이 에, 정말 하나님을 무시하는 태도죠. 행동이죠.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에, 불교에서도 그 석상, 뭐 불교 석가모니상, 부처상 앞에서 에, 절하고, 음, 그 외에 뭐 많죠. 심지어 이 기독교 안에서도 아, 십자가 앞에서, 십자가는 우상이 아니죠. 우리는 여기서도 저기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산에서도 말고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영 안에서, 네, 진리 가운데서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라고 하셨죠.
네. 이것이 이제 많은 사람들 눈에 가려져 있어요. 자기 신을 자기 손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참 대단하죠? 이 절입니다. You must keep my Sabbath days of rest. 그 안식일, 일곱째 안식일을 너희는 반드시 지키라. And show reverence for my sanctuary. 나의 성소를 위한, 성소를 향한 그런 경외심을 보이라. I am 예호와. 시간과 장소의 주의가 되시죠? 안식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요. 또 이 성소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네. 그래서 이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명령, 그 계명을 지켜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을 아, 명하신 분이 I am 예호와, 내가 여호와니라. Yud Hey Vav Hey 예호와. 무슨 말입니까? 네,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알파 오메가이신 하나님, 그리고 전능하신 분, 그리고 창조주, 우리의 주가 되시는 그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이 모든 뜻이 예호와 이 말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I am that I am. He is that he is. 네. 그분은 오로지 그분만이 is, am이라는 그 비동사를 쓰실 수 있는 분이죠. 우리는 이제 오십 년, 백 년 살다가 이제 we were, I was 이런 과거형만 어울리는 그런 먼지 같은 존재들입니다. 삼 절부터 오 절입니다. If you walk in my statutes and observe my commandments and do them. 나의 어, 계명을 행하고, 계명 안에서 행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고, statutes, 뭐 율례, statute는 이제 법령이죠. 뭔가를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고 나서 그것이 기록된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commandments는 그분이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명하신 것이 commandments죠. 같은 말로 쓰이지만 약간의 뜻의 차이는 있습니다. And do them. 그래서 그것들을 지키고 행하면 then I will give you your rains in their season. 그 너희의 게, 시기, 계절에 비를 내릴 것이다. 다시 말해서 너희가 필요한 그 시즌에 비를 내릴 것이다. And the land shall yield its increase. 그리고 그 땅은 그 풍부함을 yield, 생산에 산출할 것이다.
And the trees of the field, 그 밭의 나무들은 shall yield their fruit, 그들의 열매를 맺을 것이다. Your threshing shall last to the time of the grape harvest. 네, 너의 그 타작, 타작은 threshing, 타작이다. 타작은 그 포도 수확 시기까지 계속될 것이다. And the grape harvest shall last to the time for sowing. 그리고 그 포도를 수확하는 그 시가 아마 그 초가, 초겨울이나 뭐 그때쯤인가 봐요. 그것이, 어, 그 씨를 뿌리는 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다시 너무 많아서 겨울 내내 수확할, 수확할 것이란 말인 거죠. And you shall eat your bread to the full. 정말 너희는 배 터지도록 빵을 먹게 될 것이다. And dwell in your land securely. 그리고, 어, 안전하게 너의 땅에서 거하게 될 것이다. 아, 정말 이거, 어, 괜찮지 않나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 정말 괜찮지 않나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만 하면 우리 삶이 보, 보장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옛적부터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하나님을 순종하면 잘 됩니다. 네. 혹은 우리가 핍박을 받을 수 있어요. 어, 왜 핍박 받습니까? 이거는 우리를 잘 되게 하시기 위해서 아무나 핍박하지 않으세요. 핍박받는 환경을 주시지 않습니다. 아무나, 아무나 시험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아브라함 정도 돼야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이삭을 제단에 드리라고, 번제로 드리라고 시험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시험을 하시는 이유는, 에, 실패나 어떤 유혹이나, 어, 죄를 지어서, 어, 죽게 만드시는 게 아니죠. 그거는 temptation, 유혹입니다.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것은 우리 마음에 있는 것이 진짜인지 아닌지 확증해 주시기 위함인 거죠. 아브라함은 그의 행동으로 그의 믿음이 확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여호와 이레라고 이름을 불렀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여주실 것이다. 네. 그것이 오늘날 이제 의역이 돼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실 것이다, 준비하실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쨌든 간에 하나님은 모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어린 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그 모리아산에서. 네. 제가 최근에 그 성경 세미나에서 여호와 이레 창세기 이십이 장을 다루었기 때문에 갑자기 생각이 나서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여호와 이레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우리가 알고 있는 여호와 이레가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 세미나 예, 동영상 예, 녹화본 올려놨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I shall also grant peace in the land. 또한 나는 너희 땅에 네, 그 땅에 평화를 가지고 올 것이다. So that you may lie down with no one making you tremble. 그래서 그 누구도 너희를 어, 두렵게 떨게 tremble 하는 사람과 함께 에, 눕지 않게 할 것이다. 너희 근처에 그 누구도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을 것이다 말이죠. I shall also eliminate harmful beasts from the land. 뿐만 아니라 사람뿐만 아니라 그 땅에서 그런 너희를 해하는 그런 짐승들까지도 다 제거해 버릴 것이다. And no sword will pass through your land. 그, 그 어떤 칼도 너희의 땅을 통과하며 지나가지 않을 것이다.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란 말이죠. But you will chase your enemies. 하지만 너희는 너의 그 적들을 추격할 것이고 and they will fall before you by the sword. 그리고 그 너희 적들이, 너희 원수들이 칼로 너희 앞에서 어, 멸망할 것이다. Five of you will chase a hundred. 너희 중 다섯 명이 그들 백 명을 쫓을 것이요. A hundred of you, 너희 백 명이 will chase ten thousand, 만 명을 쫓을 것이다. And your enemies will fall before you by the sword. 너의 원수들이 칼로 너희 앞에서 쓰러질 것이다. 하나님은 이런 약속을 이스라엘인들에게 하셨어요. 시내산에서. 하지만 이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므로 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런 어, 보상들을 다 받지 못했어요. 참 안타깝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그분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요. 그분을 사랑하지 않으면 아, 참 그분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그분을 사랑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자기 육체대로 자기 죄 가운데서 행하면 그 마귀를 위해 정해진 그 지옥으로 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한번 믿으면 다 됐어 라고 생각하는 거 정말 잘못된 생각이죠. 이스라엘 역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애굽에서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됐어 라고 했겠죠, 이들도. 하지만 어떻게 했습니까? 다 죽었죠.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그 애굽에서 나온 이십, 스무 살 이상의 사람들 중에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For I will have respect unto you and make you fruitful and multiply you and establish my covenant with you.
왜냐하면 내가 너희에게 너희를 너에게 그 존, 존귀, 존경을 가질 것이다. 다시 말해서 너희를 정말 잘 대해줄 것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And 그리고 너희를 풍부하게 fruitful, 창대케 하리라. multiply, 너희를 증가케 하리라. And 그리고 너희와 함께한 그 언약을 내가 세울 것이다. And you ye shall eat old store. 그리고 너희는 옛날 것, 창고에 쌓아놓은 옛날 것을 먹을 것이다. And bring forth the old because of the new. 그리고 그, 그 새로운 거, 핵 곡식 때문에 그 묵은 것을 끄집어낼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렇죠. 옛 곡식도 너무 많이 쌓여 있는데 새 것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옛 것을 버려야 되는 거죠. 왜? 새 것이 있으니까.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정말 복된 거죠. 십일 절입니다. I will place my residence among you. 그 복 중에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죠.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나의 그런 집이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And I will not reject you. 그리고 나는 너희를 거절하지 않을 것이다. 십이 절 I will walk among you. 나는 너희와 너희 가운데 행할 것이요. And will be your God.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And you will be my people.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나의 사람들이 될 것이다. 이것이 정말 큰 축복 아닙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 그 누구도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사망도, 원수도, 마귀도, 죄도 아무것도 우리를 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면요. 십삼 절입니다. I am your God. 나는 너희 하나님이라. Who brought you forth out of the land of Egypt. 이집트 땅에서 너희를 데리고 나온. That ye should not be their slaves. 그렇게 애굽에서 너희를 데리고 나온 이유는 더 이상 그들의 종이 되게 하지 않기 위함이다. And I have broken the bands of your yoke. 너의 멍에의 줄을 내가 다 끊어버렸다. And made you walk with your faces uplifted. 너의 얼굴이 위로 향하여 걷게 하게 만들었다. 다시 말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그렇죠? 얼굴이 하늘로 들린 것은 무엇입니까? 예, 모든 속박에서 해방이 돼서 기쁜 마음으로 행하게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면요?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께 순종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말씀도 들어야 되고 말씀을 보아야 됩니다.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계시를 주셔야겠죠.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생각대로 우리 마음대로 행동하지 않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아멘.